일단 오늘 뱅드림 시작하기 전에 일단 가벼운 talking을 좀 하면서 시작을 하려 합니다. 어... 속보입니다. 됐습니다. <laughs> 아, 이게 시작부터 욕을 받고 시작하고 싶진 않았는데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한도리 이벤트 <laughs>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왜 됐냐면요. 이제 막 한도리에서 요 이벤트가 끝났죠. 이제 곧 헬로해피 이벤트가 오게 될 예정인데요. 이제 뭐가 된 거냐. 요 이벤트가 끝나면 바로 바로 리제로가 와요. <laughs> 이게 와, 내가 멘탈이 나가버린 게 분명히 작년 십이월 달쯤에 리제로가 있었잖아요, 의도리에서. 그런데 한도리는 다음 다음 주 사월 십사일이면은 리제로가 나옵니다. 이거 존버하시던 분들은 큰일 나셨고요. <laughs> 큰일 나셨고요. 최대한 스타를 모으셔야 됩니다. 스타를 모아야 되는데 스타를 어디서 모으냐. 일단은 우리 한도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거나 뱅드림 뉴비분들은 그래도 좀 희망이 있어요. 아직 뱅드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아니면 이제 한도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 혹은 다시 시작하실 분들은 자, 스타를 캐야겠죠.
ずっとこのくらいの気温な ら、むか、
스타를 어디서 캐느냐. 캐릭터마다 여기 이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보면은 이거 앞에 거를 보면 이십오 스타, 뒤에 거를 보면은 오십 스타를 줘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사성부터 캐면은 큰일 납니다. 왜냐? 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성부터 캐지 마시고요. 이왕이면은 네, 여기 일성, 일성 카드도 아직 안 드신 분들이 꽤 있을 테니까 일성 카드 꼭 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성 카드, 일성 먹고 이성 먹고 삼성 먹은 다음에 사성을 먹어서 그렇게 해서 최대한 스타를 장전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마 뱅드림이 카카오가 생각이 있으면은 전에 이제 주문토끼 때처럼 사전 예약 같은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아마도 해줘야 돼요. 안 해주면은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업데이트를 해주기를 기도를 하면서 우리는 스타를 먹어서 가차를 해야 합니다. 안 해주면 레전드예요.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그 스타를 먹어야 되고요. 그 스타를 먹고서 가차를 해서 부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빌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도리에서 이 이벤트가 처음 나왔을 때 이만 오천 스타로 all clear를 했거든요. 여러분도 꼭 all clear 하기를 빌겠습니다. 그러면 크베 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아쉽죠.
いい演奏しちゃうよ。
자, 한도리가 King God Emperor Majesty 충무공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 뭐냐, 프로필에 보면은 드디어 핀이 생겼어요. 프레임하고 핀이 생겼습니다. 저는 뭐 오모카로 장식을 해놨고요. 이거 뭐 다들 열심히 캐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캐는 법은 제가 굳이 말을 안 해드려도. 그리고 한도리에 드디어 그랜드룸이 오픈되었습니다.
香りってあります。
자, 그래서 뭘 할 거냐? 저는 저희 방 시청자들과 함께 오늘 그랜드룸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룸은 과연 얼마나 심각한 고인물 아저씨들이 모여있는가 보도록 하죠. 아, 근데 진짜 그랜드룸 개쩔더라. 아까 가볍게 몇 판 했거든요? 한 두 판 정도 했나? 두 판 정도 했는데 야씨, 천만 그냥 넘. 아, 근데 이게 그랜드룸은 만났던 사람 만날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엔 고인물들밖에 못 들어온 방이거든, 그랜드는. 이제 마스터룸은 개나 소나 들어가는 방이라서 마스터룸 들어가기 시작하는 건 이제 뱅드림 막 시작했다. 이제 그랜드룸이 이제 좀 어렵죠. <laughs> 이거 보세요. 자, 그랜드룸에서 게임을 하게 되면은 천만 점이 기본으로 찍힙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도리 업데이트 소식 짧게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어, 리제로 이벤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나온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리제로 건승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러면 유바!